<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누리바이가 예, 영월 장터에서 영업을 하시는 예, 연하리 할머니 댁을 한번 방문해 보려고 지금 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마을이 참 조용하니 참 좋네요. 아이고, 아이고, 뭐 옛날 집들도 <laughs> 드문드문 보이네요. 야, 아이고, 저 앞에, 아이고, 열차도 지나가네. 열차. 아, 강원도 동해로 가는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뭐 마을 안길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만은 <laughs> 예, 외길이네요, 외길. 아이고, 밭이 많네요, 밭이 동네에. 예. 아유, 옛날 집들도 예, 드문드문 있습니다. 아이고, 논도 <laughs> 예, 나락이 익어서 노랗게 예, 황금 들판으로 변해가고 있네요. 가만히 있어봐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이쪽인가? 일단은 예, 몰라서 예, 이쪽으로 한번 철길 밑으로 한번 가봅니다. 나와야 되는데 <laughs> 엉뚱한 것이 나오면은 큰일입니다. 아, 일단은 이 부분 어딘가? 아, 오늘 계시나? 여긴가? 벌집이 이름 많아. 네, 아이고, 여긴지 뭐 길이 여긴가 본데 길이 이쪽이야 저쪽이야. 아이고, 아, 야, 이거 뭔 나무야?
비가 올라 그래. 안녕하세요.
빨래를 말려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빨래를 말려야 되는데 벼 비가 와?
아이, 뭘 하시는 거야?
예?
지금 뭘 하시는 거야? <laughs> 비 오는, 비, 비설거지야?
뭐 하려 하나 하면은 빨래를 좀 말려고 호두를 딸라 하는데 비가 오네.
예. 아이, 그러니까. 야, 뭐 호도가 어디 있어, 호도가.
요 아래 가서 있어요.
예.
아유, 참 빨래를 못 말려서 어떡해.
아이고. 뭐 혼자, 뭐 일거리는 많은데, 예?
풀이 말이요. 풀이 사람을 바쁘게 해요.
옷도 걷어야 되고, 뭐 비는 오고, 큰일이네.
큰일이에요 지금.
<laughs> 아이고, 참.
생선도 찢어야 되고 생선 사왔는데 생선 어제 명절 끝이라고
예? 예? 예. 예. 싸게 샀어요?
싸게 아니라고 싸게는 필요 없고 저 저 저 거진 말랐는 거 푸덕이 묶어서 온 거 그거 저기
뭐요, 뭐, 안 내, 별게. 예. 예. 아.
샀는데 지금 쪄야 되고 찢어야 되고 그래야 먹는데 비가 오네 이거.
<laughs> 그걸 어떻게 해, 비가 오니.
비가 오니 이거 치우고 뭐 이래야지 뭐.
아이고. 나는 또 뭐, 저, 요쪽에 배달 왔다가 오는 길에 한번 들려봤지.
예. 아, 요새 생선 장사 하시네?
안 해, 안 해.
아니? 그 뭔 배달?
저 쉼터에서 장사하잖아.
그런데 아, 예, 예.
자동차 검사하고, 지금 검사해가지고 합격하고 들어가는 길에 한번 들려봤지.
그것도 바, 그것도 바쁘지요.
예.
어, 휴게소에서 장사하는 것도 바쁘지요.
예, 바빠요.
아, 그런데 이런 거 지금 창피하잖아.
뭐, 뭐, 어딘지 알아.
아니, 그래도 얼굴 보이면은, 에이,
창피하기는. 아이, 뭐, 이름, 아이, 이건 뭔 나무야?
뭐요?
이거.
대추나무 대추 따다가 추석 때 팔고,
아, 이거 따다 팔았어요?
대추가 많이 달렸어요. 대추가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거 따다 팔고, 조금 남아가지고 아는 사람은,
뭔 짐이 온 사방 그냥 이래 있어. 어디로 한쪽이 다, 뭐, 뭐, 솥도 여러 개가 있네.
예? 뭐가요?
솥, 솥. 솥.
양한솥, 그럼요.
응.
여러 개지. 여러 개니까 또 물도 끓이고 또 저기
응. <laughs>
저것도 하고 찌개도 하고 이러느라고 여러 개인데
아이고. 그래, 오늘 마침 집에 계셨네.
오늘 집에 있죠, 오늘.
오늘 조금 따로 갈라 했는데
야, 이거 저, 이런 건 다 누구니까? 이것도 다 할머니 거야?
어떤 거요?
이거 저, 비닐하우스?
예, 예. 내가 지금 이거를, 이거를 누가 요전에 사러 왔는데 감 따먹고 팔라고.
아이고, 부자네, 부자. 팔라 그래? 예.
감.
<laughs> 아이고, 욕심도. 그냥 팔지 뭐, 감을 따먹고 팔아.
감, 감이,
밤.
감이 지금 달렸는데 색깔이 말라 말라 이랬는데 그걸 따먹고 팔라 하는데 내가 달라 하는 값을 덜 줄라 하니까 안 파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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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 팔라 그래, 이거 하우스를.
사천육백, 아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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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몇 평인데? 몇 평인데?
사천 평에서 조금 빠져요.
예?
사, 사백 평, 사백 평에서 조금 빠지는데 그냥 두 사람이 쓰려면은 수도도 들어왔고 전기도 내가 막 놨고 수도도 두 개가 들어왔어.
그래 많아, 땅이? 아, 사백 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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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필요하게 쓰잖아.
예.
그러면은 이 사람이 가만 있어봐. 고기를 어디다 여놨지?
아, 사백 평인데 사천만 원을 팔려 그랬다고?
사천육백.
사천육백.
예.
그럼 여기가 지금 뭐야, 저기, 그, 토지, 토지 그 뭐라 그래? 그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뭘로 돼 있어? 대지야, 밭이야?
답으로 돼, 답으로 되진 아니야. 여기는 밭도 아니고 저, 저기 논이요, 논.
논이야?
여기는.
아, 원래 논이었구나.
여긴 전부 논이요. 여긴 전부. 예, 예.
아, 그럼 용도 변경해야 되잖아.
용도 변경 필요 없고,
집은 여기 집터는 몇 평이나 돼?
농지, 시, 그거는 농지 억지로 강제로 임시로 그래 지어가지고 지금 임시로 있는 거지.
아, 농막이네.
그 정, 농막이고 집이 정식이 아니고, 집은 저 위에 대지, 저 위에 백 평에서 조금 빠지는 대지가 있어.
아, 예. 아, 그거까지 있어 또. 대지가 따로.
아니, 그거는 저 위에 집.
그러니까.
가만 있어봐.
그 위에 살다가 여기 내려온 거구만.
아니요. 아니요.
그럼. 아니, 내가 이거 혹시 방송 나가면 살 수 있어, 누가.
예.
머리는 왜 그래, 머리. 여기, 이마.
아, 내가 저기 오일 붙여놨어요.
아, <laughs> 예.
아니, 그런데,
뭘 잊어먹었어?
아, 여기 있다. 여놓고, 밑에다 여놓고, 그래, 찾는 거예요, 지금.
예. 아이고, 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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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사백육십 평.
이게
아, 사백 평.
사백 평에서 조금 빠져요.
아, 그래, 사백 평 가까이 되는데 사천육백만 원.
예, 예.
아, 그럼 한, 뭐, 한 평 십만 원뿐이 안 되네?
여기는 그래 싸요.
아,
그런데 내가 이게 왜 사나 하면은, 왜 팔아야 되나 하면은, 이제 힘이, 힘이 없어요.
예. 저 시내, 시내로 나가실라고? 그러니까 시내로.
시내로 가는 게 필요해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힘이 없어서.
예. 아니, 그럼 힘이 있든 없든 뭐 장사하기 힘들면은 시내 나가서 이제 저기 그 아파트 같은 거 분양받아서 그냥 사시는 게 낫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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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에는 안 살고 그냥 갈 데가 뭐 요양원밖에 없지 뭐.
예. <laughs> 아이, 요양원은 왜 요양원을 가, 벌써.
벌써가 아니고 힘이 없어요.
예?
힘이 없어, 힘이.
아니, 힘이 없어도 혼자 사시면 되지. 무슨 요양원을 왜 가? 벌써. 연세가 어떻게 되셔, 올해?
내가요?
예.
이제 며칠 있으면 구십이죠.
아이고, 많으시네.
예. 이거 샀어, 어제. 이거, 이거 세 마리 샀어.
아, 예. 구십이면은, 아이고, 연세가 많으시네.
이 찔라고 이제. 쪄가지고 먹으려고.
예. 아유, 쪄가지고.
예. 쪄가지고 이제 쪄서 먹다가 요렇게 요렇게 발려가지고 또
참, 나와. 예, 예. 그게 뭐야?
반찬 해가, 열기.
아, 열기.
반찬 해가지고 또 졸여가지고.
야, 그전에 우리 인데 사시던 거 그거네, 그죠?
그거, 그럼요.
열기.
맨날 먹지.
예.
어제 또 누가 오셨어. 이런 걸 팔러 왔어. 아이고, 내가 반가워가지고 얼른 샀지.
예. 참.
쪄야.
야, 이거 저 비닐하우스 이거 한번 만들어 놓은 꽤 오래됐네.
이거는 오래 안 되고 저 밑에 거는 소 키우느라고.
아, 이것도 맹, 저기 할머니 거야, 이것도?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부자네, 부자.
그건 꽤 오래, 그건 꽤 오래됐어.
아, 양쪽에 이거, 아이고.
부자는 아니더라도 내가 사는 데는 부족한 게 없어요.
아이, 그러니까 부자지, 뭐.
만족해, 만족해.
예.
예. 그리고 뭐 농사라도 좀 지어 놓으니까 먹을 게 넉넉하고, 예.
예. 예. 아이고, 참.
그래, 이렇게 살면 보기에는, 예.
그래, 뭐, 혼자 힘이 붙이니까. <laughs>
보기에는 우스워도
그럼.
풀 나니까 풀 꽃, 꽃 피는 거 꽃 보지, 열매 맺히니까 또 열매 따먹지, 또 닭도 키우니까 닭이 알을 낳아주니까 또 먹지.
음. 그럼. 아유, 참.
나 맘대로 이래 살으니까 얼마나 편한지.
그럼 뭐.
예.
예, 예.
아파트에 나는 못 살 것 같아.
아, 그래도 이제 연세가 있어. 구십이면 뭐.
아파트에 못 살 것 같아.
아이고. 야, 이거 하우스하고 하면서 사백 평인데 사천육백만 원이면 싼 거야.
사백 평이 조금 빠져요.
그래, 뭐 한 삼백팔십 평 되겠지, 뭐.
빠지나? 빠지지만은 무대기동으로 살 때도 무대기동에 그대로 샀고, 수도가 두 개나 들어왔지.
예, 예. 예, 예. 수, 수도가 두 개, 뭐.
전기도 들어오고.
아, 하나는 저기, 저 돈 내는 수도고, 하나는 마을 공동 수도고 그러네.
예.
예. 제가,
그렇다 이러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땅값은 싼데 수도하고 전기하고 모두 들어오고 감도 따먹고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내 좀 더 받아야 되겠다.
예. 예. 자. 음.
그래가지고 사천육백 달라 그랬어요.
예.
뭐 깎지도 말고 그거면 적당하겠으니까 그게 그거 그거면 내가 팔겠다 이랬는데 이 사람이 덜 주겠다 이래가지고 내가
자, 그럼 뭐, 한 삼백팔십 평, 구십 평 돼?
삼백팔십 평은 넘고 그래 조금 파 조금 빠진다 그러는 걸 그대로 나는 등기도 안 떨어보고 그때 급해가지고 소를 세 마리지 갈 데는 없지.
아, 그럼 삼백구십 평. 예, 예. 음, 음.
또 이렇게 적게 파는 사람이 없고, 예.
예, 그렇지.
그때는 뭐 누가 팔고 사는 사람도 없고 전부 큰 거는 돈이 없어 못 사잖아요.
그럼, 그럼.
그러니까 내한테 맡길래고만 두 말도 안 하고 샀어요.
아이고.
두 말 다시 안 하고 샀는데 와서 살아보니까 참 좋아.
좋네.
예. 편하고 좋은데 이제 일하기가 힘이 드니까, 예.
<laughs> 참.
그게 문제야.
야, 옆 닭은 다 길러서 다 팔았어요? 오골계.
오골계 요새 열 마리 팔고 있어요 아직.
예. 아직도?
오골계도 있고 청계도 있고.
아이고, 알은 다 어떻게, 알.
알은 놓으면은 내가 먹고 남으면 이제 갖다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파는데 요새는 알을 잘 안 사.
예.
새끼 딸려서 가, 새끼.
아.
그래가지고 병아리 이제 병아리를 누가 사러 온다 했는데 내가 집에 없으니까.
참. 아이고, 손이 붙여가지고 다 치우지도 못하고.
아이고 치아도 소용도 없고 풀 뽑아야 소용도 없고 뽑으면 또 나고 다른 게 또 나고 또 나고 또 자라고.
그러니까. <laughs>
이거 사람 사서
야, 여, 대추는 아주, 대추나무가 크네.
십오만 원 주고 요 저 저 기계로 다 빈 게 이래요.
아, 풀, 풀 베는 사람인데, 이야, 정리를 시켰는데 돈 주고.
예. 예. 그럼요.
<laughs> 참나, 원.
그런데 며칠간에 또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그 요즘 뭐, 저, 뭐야, 이게 날씨가 여름 뒤끝이라 풀이 막 자라.
예. 날이 따뜻하니까.
예.
그리고 풀은, 풀은 수도 없이 나와요.
예, 여 뭐 심었어?
뽑아놓으면 안 심었어요. 그거 다 키워요.
예?
다 키운다고.
닭?
예.
아이고.
고나리가 지금 또, 나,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 안에서.
예.
<laughs> 아이고. 완전
또 숲 속에 저기 숲에 가서 밭에 가서 또 까가지고 들어오고 이래요.
토종이네, 토종.
예.
자연으로 까가지고 또 기르고 기르고 하니까.
아이고, 요거는 뭐야, 개가 멍멍이가 대추나무는 많네. 아, 삼백구십여 평 되는데 사천육백만 원이면은 아이고 좋지 않습니까? 아이고, 옛날 농도 이 단, 삼 단 농이네, 삼 단. 아이고.
아니, 저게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하다 그러면은 내가 다 처, 처리를 하고 싸게 할 수도 있지만은 그 사람은 이제 염소 키우고 한다고 자기가 다 쓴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런 거 새로 하려 그래봐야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음. 그럼, 그럼.
그거 더 들어가요.
요거는 뭐 저 비닐만, 비닐만 다시 씌우면 깨끗한데 뭐.
예. 예. 더, 더 들어가요. 더 들어가.
그럼.
수도 들어오는데 우리는 백만 원 줬지만은 요 새로 이사 온 사람이 저, 저놈의 저 집도 집은 못 짓고 이제 농막을 짓고 사는데 수도 육백만 원에 놨대.
음. 참.
우리는 백만 원에 놨어. 한수배 눈노라는.
아, 이거 뭐 집안에는 찍을 수가 없고.
집안에 찍을 것도 없어.
그러니까.
예.
야, 이거 아무튼 뭐 오늘 밖에 안 나가셔가지고 내가 마침 잘 왔네.
예.
어제는 많이 팔았어?
어제요. 비누 이만 원어치 팔아가지고, 예, 비누 이만 원어치 팔아가지고, 생선 삼만 원어치 사가지고 들어왔어요.
<laughs> 비누. 예. 아,
어제는 원래 안 팔리는 날이고, 사러 오지도 않고, 왜냐?
그래.
아, 먹을 게 넉넉한데 누가 사러 오겠어요?
그래. 그럼 창고는 그, 저거, 거기 그 화장실 밑에 있는 거 쓰네. 여기는 물건이 없네.
물건은 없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한 것만 가지고 내려가는데, 그, 저, 중요한 거는 무거운 건 거기다 이어놓고,
음. 아, 옛날에 잘 나갈 때. 아이고.
저 위에, 저 위에 또 창고에 있는 거 가지고 가고 그래요.
아, 저기도 또 있어요? 원래 살던데.
있어요. 예, 있어요.
아, 참. 그, 저,
그, 해, 해관, 경로당 옆에.
예. 아, 회관 옆에 또 있구나, 집이.
예, 예.
아이고.
영월서 수해를 다섯 번 만나고, 고시골에서 수해를 일곱 번 만나고,
예. 아, 고시동굴에도 잠깐 여, 영업했어, 옛날에.
초창기에 거기서 장사했지요, 거기서.
초창기에. 그, 저, 강변에.
아이고, 비만 오면 썰어가고 비만 오면 썰어가고 비만 오면 썰어가고 일곱 번을 만나고 돈 다 까먹고
그러니까. 아, <laughs> 고치동굴에서 초창기에 영업할 때 일곱 번의 물에 떠내려갔구만.
있을 데가 없어. 그때는 뭐 막 관광차가 막 오면 한 대 두 대 우리가 다 받고
그럼. 음, 아이고, 옛날엔 진짜 대단하셨는데.
군청 직원들 뭐 경찰서 백차 기사들 뭐 우리 다 해, 뭐
야, 옛날에 그 털보도 있었잖아. 털보 아시지?
어, 고기 잡는 사람.
어.
아, 청소가 하나도 아니야. 둘이야, 둘.
<laughs> 아, 그리, 그리고 그 수해를 고시동굴에서 일곱 번 맞았고, 영월의 시내에서는.
응. 다섯 번만이야.
아, 영월 시내에서는 다섯 번씩이나.
그러면요, 요리 골목에서 만나고 역전에서 그냥, 아유, 역전에는 왜 그래 수해가 나?
<laughs>
역전에.
그 이제 영월은 수해가 안 나서 좋아요. 그죠?
아니, 몰라요. 그것도. 아직도 몰라요.
예.
그 뚫이 터지면 또 나요.
아무튼 뭐 저 잘 계세요. 다음에 또 한번 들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오셨다가 아무래도 뭐,
아니, 아니, 괜찮아. <laughs> 예, 예.
맛있는 것도 오고 가시네.
예, 예.
수고하세요. 뭐, 뭐, 장사가 잘 되고 아무튼 간에
예, 예. 언제 저 지나가다 한번 들려요.
건강하세요. 아니, 그런데 그거는 내가 물어봤는데,
예.
버스 타고 가다가 도로가이라며.
아, 이거 들어가는 쉼터 있잖아요, 쉼터.
예, 예.
예.
내가 이제, 아니, 마음만 그렇지 언제 갈지 몰라.
예, 한번 들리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예.